안녕하세요. 경제잡학사전 구혜림입니다. 오늘도 두 분의 아나운서와 함께 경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해 주실까요?
안녕하세요. 권희영입니다.
안녕하세요. 박화인입니다.
네, 오늘 우리 시장부터 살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쉬고 돌아온 국내 증시, 오늘 양대 지수 모두 상승을 하면서 출발을 했는데요. 하지만 현재 코스피와 코스닥 서로 다른 온도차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 간밤에 미국 뉴욕 증시부터 살펴보면은요. 뉴욕 증시는 3대 지수 이틀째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다우지수와 S&P 500 지수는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했는데요. S&P 500 지수는 7거래일, 다우지수는 3거래일 만에 최고치를 갈아치웠습니다. 모두 역대 최고치로 종가를 형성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왜 그런가 살펴봤더니 국제유가가 하락세를 이어간 데다 우량주 위주로 이 매수세가 몰리면서 주가 지수가 전반적으로 상승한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습니다. 반면에 미국의 국채금리 같은 경우에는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하지만 기술주 역시도 상승을 하면서 지수는 강세를 보인 것으로 분석이 됐습니다. 또 오늘 개장 전에 9월에 FOMC 의사록도 발표가 됐는데요. 앞으로 금리 인하를 할 것이냐 혹은 동결을 할 것이냐 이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주목을 했는데 이 매파적 발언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되면서 향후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조금은 줄어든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 오늘은 좀 각개전투의 양상이 나타나고 있지 않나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렇다면 오늘 국내 증시 어떤 테마에 좀 주목을 하면 좋을지 어떤 테마를 좀 보셨나요?
네, 오늘 뜨거운 감자라고 할 수 있는 이 저가 항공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티웨이 경영권 분쟁을 통해서 공개 매수 들여다보겠습니다. 이 사모펀드들이 얼마든지 공개 매수를 던질 정도로 지금 우리 시장의 저가 주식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 시장 분위기다라는 것이 얼었던 투심을 조금 녹이는 데 보탬이 될까도 싶은데요. 고려아연을 둘러싼 경영권 분쟁에 이어서 오늘은 티웨이 항공을 둘러싼 분쟁이 부각되면서 티웨이 홀딩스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티웨이 항공의 2대 주주인 대명 소노그룹이 올해 JKL 파트너스로부터 지분을 매입한 데 이어서 이 공개 매수를 통해서 추가 지분 매입까지 검토 중이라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최대 주주인 예림당과의 지분 차이를 2.6%까지 좁힌 소노가 티웨이 경영권 분쟁에 불을 켜고 달려들고 있습니다. 이 소노 인터내셔널은 올해 하와이와 미국 그리고 프랑스의 호텔을 인수했고요. 그리고 티웨이 항공은 대한항공과 아시아나의 이 항공 합병에 따라 유럽 4개 노선을 이관받았죠. 오랜 기간 동안 항공업 진출을 준비해온 만큼 이 소노는 경영권 인수 이후에 다양한 패키지 상품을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또 이 올해 대명 소노그룹은 신전략으로 프리미엄화 제시했고요. 그리고 리조트와 골프 회원권을 개편했는데 앞으로 이 경영권 분쟁이 어떤 국면을 맞이할지 또 주가는 어떤 양상을 펼칠지 투자 전략 체크해 보셔야겠고요. 이에 오늘 저가 항공 관련주들이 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제주항공 수혜를 좀 받았고요. 그리고 아시아나항공도 6%대 강세 보였습니다.
네, LCC 전반적으로 좀 상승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티웨이홀딩스도 말씀해 주셨는데 오늘 개장하자마자 VI 발동이 걸렸고요. 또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52주 신고가를 경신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총이 좀 작은 기업이기 때문에 좀 투자를 하실 때 유의를 하셔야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현 시각 우리 시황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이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볼 텐데요. 박화인 아나운서가 현재 시황 체크해 주시죠.
네, 그럼 이 시각 자세한 지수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양시장 개장에는 초반에 기분 좋게 빨간불을 켜면서 시작했는데요. 그러나 지금은 현재 좀 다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시장 코스피 지수는 2600선을 내줬었는데 코스피가 오늘은 2600선을 다시 탈환한 모습입니다. 현재 0.5% 강보합하면서 2607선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지수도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도 초반에는 강보합하면서 출발했는데요. 그러나 점차 낙폭을 키워가면서 9시 35분 기점으로는 하락 전환하는 모습이었습니다. 현재는 0.38% 약보합하면서 775.32포인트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수급 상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인과 기관이 모두 사자세 보이고 있는데요. 개인은 4,568억 원 물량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외국인은 2거래일 연속 팔아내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요. 6,692억 원 매도하고 있습니다.
개인이 이제 전거래일의 매도 흐름이었지만 오늘은 사자세를 보이고 기관도 3,406억 원 물량을 담아내면서 코스피가 상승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수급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이 홀로 매수하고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데요. 1조 985억 원 매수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나 외국인과 기관이 2거래일 연속 물량을 덜어내면서 현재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죠. 외국인은 8,989억 원, 기관 1,271억 원 매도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흐름 한번 보시겠습니다. 먼저 삼성전자는 오늘 주가 58,000원대까지 떨어지면서 52주 신저가를 기록하기도 했는데요. 증권가에서 3분기 실적이 부진한 가운데 4분기에 부진이 계속될 거란 분석도 나오면서 오늘도 파란불 켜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 1.49% 하락하며 59,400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반면에 SK하이닉스는 꽤 상승폭이 큰데요. 4.49% 상승하며 현재 18만 6천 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LG에너지솔루션은 전거래일에는 좋은 흐름이었는데 오늘은 파란불 켜고 있는데요. 2.98% 하락하며 42만 3,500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약보합하는 모습이고요. 현대차와 셀트리온, 기아는 모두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모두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 순매수하면서 빨간불 켜고 있는데요. 현대차는 0.81% 상승하고 있고요. 셀트리온과 기아 모두 2% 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삼성전자 우선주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KB금융은 강보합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알테오젠은 지난 시장에는 HLB를 제외하고는 모두 빨간불을 켰는데요. 오늘은 조금 혼조세인 모습입니다. 알테오젠이 2거래일 2일부터 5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오늘 장중 38만 500원까지 오르면서 52주 최고가를 기록하기도 했고요. 지금은 0.54% 상승하면서 37만 1,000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에코프로그룹주는 모두 하락 흐름이네요. 모두 3% 넘게 하락하면서 하락 기록하고 있고요. HLB도 지난 거래일에는 좋은 흐름이었지만 오늘은 2.32% 하락하며 8만 100원 지나가고 있습니다. 엔캠은 2.7% 상승하고 있고요. 리가켐바이오 오늘 장중 한때 살짝 밀린 모습이 있었지만 이내 52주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현재는 3% 넘게 4% 가까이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밖에 삼천당제약도 4% 넘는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 휴젤과 리노공업은 하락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 시각 시황 살펴봤습니다.
네, 잘 짚어주셨습니다. 지금 확인해 보면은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이 간밤에 뉴욕 증시가 강세를 보이면서 오늘 장 초반부터 좋은 흐름 보여줬는데요. 계속해서 플러스권에서 움직이면서 현재 2600선 회복한 모습 나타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좀 2차 전지를 비롯해서 대형주 위주로 좀 수급에 압박을 가하는 모습이 나타나면서 현재는 마이너스 움직임 보이고 있다는 점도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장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오르고 있는 종목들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오늘 장에서는 장 초반부터 조선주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유럽의 선주로부터 LNG 이중연료 추진 대형 컨테이너선을 6척을 수주했다는 공시가 오늘 바로 나왔습니다. 이 밖에도 국내 조선사들은 이 풍부한 수주 잔고로 인해서 저가 경쟁을 탈피하고 있다, 이런 분석이 나왔는데요. 특히 신한투자증권에서는 조선 5사의 3분기 합산 실적이 매출액 15조 원, 영업이익은 6천억 원을 나올 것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 시장의 기대치에 부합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에서 좀 오르는 종목 찾기가 힘들었는데 조선주가 좀 괜찮았다, 이렇게 분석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한화오션의 수주 소식으로 인해서 조선주가 강세다, 이렇게 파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른 우리의 특징 테마 어떤 것들이 있는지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어떤 테마 또 주목하셨을까요?
네, 저는 오늘 TSMC 실적 호조 이 소식이 있었죠. 그리고 또 TSMC 이 실적 호조 소식뿐만 아니라 가오슝 지역에 반도체 공장 5개를 신설할 계획도 밝히면서 우리 반도체 종목에 영향을 줬습니다. 이에 SK하이닉스 18만 원 선을 지금 지켜내고 있는데 삼성전자는 조금 엇갈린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 부진한 잠정 실적 내놓으면서 이 증권사들 줄줄이 목표가를 하향을 했고요. 이에 오늘 6만 원 선 겨우 지켜냈던 삼성전자가 지금 5만 전자까지 주가가 조금 하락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삼성전자 쇄신 작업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이 삼성전자 DS 부문장이 반성문 성격의 서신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경쟁력 하락을 인정하고 재도약 각오를 밝힌 만큼 고강도 쇄신이 뒤따를 것으로 시장은 좀 내다보고 있는 방향인데요. 삼성전자의 경영권 진단을 통해서 제품 경쟁력이 떨어진 원인을 찾고 개선 방안을 마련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규모 인사 조치도 단행을 해서 분위기 쇄신에 힘을 보탤 계획이라고 하고요. 또 이 삼성전자의 변곡점은 아마도 이 하반기가 내년 하반기 정도가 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엔비디아의 AI 가속기에 들어가는 HBM3E의 후속 제품인 HBM4가 양산이 시작되기 때문인데 HBM의 시장 점유율 1위에 오른 SK하이닉스가 오늘 한화정밀기계와 HBM4의 핵심인 이 하이브리드 본더를 공동 개발하기로 약속을 하면서 견조한 주가 흐름을 보이는 가운데 SK하이닉스 그리고 삼성전자 누가 더 빠르게 납품에 성공할지 눈여겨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HBM 소식까지 함께 짚어주셨는데요. 오늘 장에서는 뭐 국민들이 다 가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삼성전자, 지금 6만 전자를 지키지 못하고 5만 전자까지 내려가면서 52주 최저가까지 내려갔고요. 외국인들의 지분율도 굉장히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반면에 지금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4%대 상승하는 흐름 보여주고 있는데 아무래도 SK하이닉스는 지금 엔비디아와 함께 HBM 관련해서 주가가 연동되는 모습을 주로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체크하면서 투자에 접근하시면 좋겠다, 이렇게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국내 시황 이야기 함께 나눠봤는데요. 이렇게 좋은 소식들, 알짜 소식들 받고 싶으시다면요. 저희 세계경제tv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고수들의 돈에 관련한 비법을 알아보는 시간이죠. 돈의맛 시간입니다. 저희 오늘 국내 시장에 대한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요. 국내 시장 지금 양시장 좀 엇갈린 모습 나타나고 있는 가운데 상승하는 종목 찾기가 조금은 힘듭니다. 이 와중에서도 그나마 좀 상승하고 있는 섹터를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저는 올해 한 중반기부터인가요? 이 화장품에 주로 주목을 했었거든요. 여러분들 화장품 관심 얼마나 있으신가요?
당연히 여자라면 <laughs> 네.
<laughs> 여자라면인가요?
당연히. <laughs> 네.
네.
네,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셋 다 이제 여자다 보니까 화장품 쪽에 특히 관심이 많은데 이 화장품, 특히 K-뷰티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면서 화장품 주도 연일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화장품주가 좀 장 초반부터 강세를 보였는데요. 앞으로 성장 기대감이 더욱더 기대가 된다라는 소식 속에서 상승을 했습니다. 교보증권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서 올해 상반기까지 이 대형 브랜드보다는 인디 브랜드를 중심으로 중국이 아닌 다른 유럽이나 미국 지역으로 수출이 굉장히 잘 되고 있다. 이러한 점을 부각하면서요. 화장품 업종 전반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고 앞으로의 성장 여력도 충분하다. 이러한 분석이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또 한 번 상승을 했습니다.
최근에 중국의 현지 상황이 좀 좋지 않다 이러한 평가가 나오면서 화장품주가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요. 오늘 이러한 보고서가 나오면서 또다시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거든요. 특히 오늘 같은 경우에는 VT를 비롯해서 애니젠이라든지 한국콜마, 실리콘투 이러한 종목들이 상승하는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렇게 저는 오늘 화장품에 좀 주목을 해봤는데요. 희영 아나운서는 어떤 섹터에 좀 주목을 하셨을까요?
저는 우선 휴일 혹시 잘 보내셨나요?
어제 한글날 말씀이신가요?
네, 맞습니다. 두 분 다.
네, 너무 휴식을 잘 취해서 살이 쪘습니다.
<laughs> 네. 살이 찔 정도로 휴식을 잘 취해주셨다고 하고 저도 마찬가지로 푹 쉬는 이 휴일을 보냈는데 저희는 이 쉬면서 휴일을 지나 보내는 동안에 이 굵직한 이슈들이 우리 증시에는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특히나 아까 우리 혜림 앵커님께서 아나운서님께서 이제 언급해 주셨던 조선주의 이 좀 특징이 있지 않나 싶어서 다시 한번 좀 자세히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을 맞았다는 분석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안 들고 있으면 이 어닝 시즌 보내기가 좀 괴롭겠다라는 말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조선주가 시장 예상보다는 선방을 하겠구나 하는 분위기를 이제 예상한다고 했는데 오늘 흐름 아주 좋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주목해야 할 업종으로 꼽히면서 이 그동안은 좀 지지부진한 흐름을 많이 보였던 것으로 좀 알고 있어요. 그런데 오늘 이 한화오션 같은 이 좋은 소식이 들려오면서 한화오션이 이 1조 7억 원 규모의 LNG 컨테이너선을 6척이나 이 공급 체결했다는 소식이 굉장히 큰 규모의 수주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소식이 들려왔었는데 하지만 일각에서는 또 중국이 이 K조선업을 추월할 수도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것도 현실입니다. 그래서 중국 정부가 이 해양 불계 전략을 펼치면서 지난해에 한국을 제치고 조선업 경쟁력 1위를 차지했고요. 그리고 점점 가스 운반선이나 친환경 선박을 수주하는 등의 다양한 이 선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갖추면서 우리를 추격해 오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그래서 정부의 지원과 전문직 인력에 있어서 불리한 우리 국내 조선업계가 지금 갖춘 이 수주 잔고를 바탕으로 어떤 기회를 좀 모색해 나가야 할지 또 향후 조선주의 전략까지도 좀 궁금해지는데요. 저희 방송과 함께 하시면서 예의 주시하셔야겠습니다.
네. 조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짚어주셨습니다. 조선 같은 경우에는 오늘 장 초반부터 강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좀 길게 봤을 때, 거시적으로 봤을 때는 조선이 좀 약하지 않을까, 약세를 보이지 않을까 이런 시선들이 모이고 있었는데요. 또 반면에 여러 지금 증권사에서는 오히려 이 기회가 좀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분석을 하는 그러한 의견도 나왔거든요. 이 부분까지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화인 아나운서는 어떤 섹터에 좀 집중을 하셨을까요?
네, 저는 오늘 희귀금속, 그중에서도 티플렉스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전 세계 희토류를 독점하는 중국이 이달 들어서 공급망 통제에 나서면서 가격 급등에 따른 관련주들 주가 변동성이 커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티플렉스도 관련 주가 이제 많이 흐름이 변하고 있습니다. 상반기 하락세를 보였던 이 희토류 가격이 올라가면서 티플렉스 등 관련주에 대한 기대감이 몰리고 있고요. 자세한 조금 더 분석 내용을 들려드리면 중국은 이달 들어서 지난 6월에 이제 발표했던 희토 관리 조례를 시행 중인데요. 현지 당국이 이제 국가의 노선과 방침, 정책 등을 고려해 희토류의 채굴과 재련, 유통, 수출입 등을 관리해야 한다고 밝혔고, 불법으로 희토류를 채굴하거나 유통할 경우에 최대 10배 이하 벌금을 부과하는 처벌책도 포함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서 이제 티플렉스를 포함한 관련 주를 이제 조금 더 자세히 이제 분석하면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희토류도 좀 중국과 관련된 이슈가 나올 때마다 좀 잊지 않고 등장하는 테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희토류까지 오늘 한번 체크를 해봤는데요. 오늘 좀 시장이 부진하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 와중에 좀 상승하는 테마들 다 같이 짚어봤거든요. 이러한 테마들, 이런 정보들 쏙쏙 가져가고 싶으시다면 저희 세계경제TV 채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이재규 기자와 함께 다양한 건설, 부동산 이야기를 나눠보는 마켓 트렌드 시간입니다. 이재규 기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어떤 내용 소개해 주실 건가요?
예, 구혜림 앵커님은 집을 혹시 파실 때 아파트 채팅방 같은 데서 가격을 의논하거나 뭐 얼마 이하로 내놓지 말자라고 하면은 그 부분이 형사법상 죄가 되는지 안 되는지 알고 계신가요?
너무 안 궁금하게 질문을 하셔서 <laughs> 궁금하진 않은데 제가 될지 모르겠네요.
네.
별로 제가 안 될 것 같은데요?
단순히 가격만 물어봤다면 죄가 되진 않겠지만 이 과정에서 얼마 이하로 내놓지 말자라고 약속을 하거나 얼마 이하로 내놓으면 안 된다고 강요를 하게 되면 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집을 사고 팔 때 뭐 얼마예요? 막 이런 거 물어보기도 하잖아요. 그러면서 좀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는데 법적 처벌도 그러면 된다는 말씀인가요?
네, 관련 내용을 한번 취재해보니 공인중개사법 33조 위반으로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질 수 있는 범죄 행위에 해당한다고 나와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공인중개사법 33조에 안내문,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이용하여 특정 가격 이하로 중개를 의뢰하지 아니하도록 유도하는 행위는 불법에 해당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시민들도 채팅방에서 담합이 형사처벌 대상이 될 수 있음을 좀 명확히 인식하시고 처벌을 받지 않도록 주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미처 몰랐던 사실인데요. 아무 생각 없이 주민들끼리 뭐 가격, 기타 등등에 대한 내용을 주고받다가 얼마에 내놓자 막 이런 말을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범죄 행위에 해당할 수도 있다니까 주의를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관련 내용도 더 자세하게 짚어주시죠.
예, 국토교통부가 지난 7주간 수도권의 주택 이상 거래를 집중적으로 점검했는데 그 결과 총 397건의 위법 의심 거래가 적발되었습니다. 이번 조사는 주택 공급 확대 방안의 후속 조치로 시행되었고 경찰청과 국세청 등의 엄중 조치를 요청할 계획입니다.
몰랐던 사실인데 397건이라는 숫자가 정말 놀라운데요. 어떤 위법 사례들이 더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대표적인 사례로 특정 가격의 아파트 단지의 가격을 담합하려는 시도가 포착되었었습니다. SNS 오픈 채팅방을 통해 특정 가격 이하로 중개를 하지 않도록 유도한 정황이 포착되었고요. 그래서 추가 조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다른 사례가 있었는데 그 점은 공인중개사가 계약이 체결된 매물의 광고를 반복적으로 등록하고 삭제한 사실이 확인되었는데요. 이는 공인중개사법 위반으로 판단되어 지자체에 통보되었습니다. 이 밖에도 주택담보대출 규정을 위반하기 위해 임차인의 주소지를 조작한 경우나 외부 자금만을 통해 고가의 아파트를 매수해 편법 증여로 의심되는 사례들도 적발되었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법을 피하려는 시도가 많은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런 편법 대비하기 위한 조치들이 어떤 조치들이 있는지도 좀 궁금합니다.
예, 그 미등기 아파트 거래와 직거래에 대한 조사도 진행되었었는데 지난해 하반기 신고된 전국 아파트 거래 중 미등기 거래 518건도 적발했고 직거래 조사에서는 편법 증여 등이 의심되는 160건이 확인되었습니다. 모두 국세청과 금융위원회에 통보되어 추가 조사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또 최근 급증하고 있는 그 기획부동산, 외국인 부동산 이상거래에 대해서도 연말까지 기획조사가 진행이 되는데, 이를 통해 공익사업에 영향을 미치는 투기를 차단하고 부동산 시장의 안정화를 꾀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네, 이제 곧 이사철이잖아요. 저도 이사를 앞두고 있거든요, 기자님. 네, 그래도 우리 국토교통부가 적극적으로 대응해주고 있는 모습에 좀 안심이 되고 있습니다. 투기 수요를 차단하기 위한 추가 대책도 마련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대책들이 있나요?
예, 국토교통부에서는 수도권 주택거래에 대해 현장 점검을 확대해서 연말까지 계속 조사할 예정이고, 그 거래 신고 시에 저희가 다 제출하는 자금 조달 계획서도 보다 면밀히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서 부동산 시장의 투기 수요를 철저히 차단하고 투명한 거래 질서를 확립하겠다는 그 국토부의 입장입니다.
네, 불법과 편법을 근절해서 안정된 부동산 시장을 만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이번 부동산 이상거래 점검과 관련해서 생각해야 할 부분이 좀 더 있을까요? 기자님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 지금 현재 전세 사기 피해자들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계신데, 그 피해자들의 구제에 대한 방침도 정확히 나와 있지 않는 시점에서 부동산 편법 거래가 너무 기승을 하고 있다는 게 참 씁쓸한 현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부동산 침체다, 뭐 부동산이 다시 뜨고 있다, 막 이러한 이야기가 굉장히 나오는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혼탁한 와중에 우리 모두가 부동산 만능주의에 빠져 있어서 부동산 앞에서 도덕도 양심도 모두 무너져 버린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부동산이라는 것 앞에서 우리가 도덕과 양심 모두 버리고 있진 않은지 이 부분까지 함께 체크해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이재규 기자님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준비된 영상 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